알았어, 나갈게, 나갈게, 나갈게. 아, 잠깐만, 나 이거 개구, 나 자기 혼자 개구멍 나가는 거 아니야?
헐호.
일 번 버튼 누르면, 이 번 누르면, 삼 번 누르면 멸공의 횃불 녹음된 거 나오는 거지.
다섯 시 캠 보니까 개잘생겼네요 무새 형님. Seven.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어, 뭐야? 뭔 소리야?
거제도 불꽃 불이 꽃무새.
어, 살인자랑 눈 마주쳤다.
무새형 아파트로 가.
오, 소리 개 무서워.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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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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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어, 어, 소리 끝났다, 소리 끝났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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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호무새야, 쟁파는 언제 방송할 거냐? 네가 알아봐주길 기대하며 모험단 닉도 호무새 팬클럽으로 했다.
쫓기고 있어, 도와줘.
호무새야 호무새야 호드가 주는 거야.
됐다. 살았음. 저 살았음.
더러운 얼라놈들은 이런 거 안 줘.
나이스.
그 리액션 좀 찰지게 해봐.
발전기 개꿀. <laughs> 뭔 일이야? 도와줘? 형님 도와드려? 아니, 나 발전기 돌릴게. 힘내고. 어? 고생이 많아 아주. 어우, 술이 개느려.
무새님 어그로 끌고 있어요. 지금 발전기 지금 어? 사 분 삼분의 일 켰어요 지금. 이쪽으로 데려오진 말고. 어. 아, 좋구요. 지금 다 켰죠. 하이온.
꽃무새님 울어주세요.
아이구야. <laughs> 아니 나 아니요 나 아니요. 난 난 맞췄어 난 맞췄어. 어 봐봐 봐봐 나 맞췄잖아.
호무새 좋아.
아 좋구요. 왜? 뭐요? 같이 다녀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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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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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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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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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버리지 말아줘. 어우 쫓아간다 쫓아간다 애들 조심. 어 돌아왔다. 어, 어,
쳐들어가 쳐들어가 쳐들어가자고.
어. 안 살려주면 원망할 거야. 안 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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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에서 왼쪽에 있어요 지금.
야, 야야 너 솔직히 말하고 싶지? 말하고 싶어 죽겠지?
그쪽 그쪽 시점에서 왼쪽이요.
진짜?
저한테 이제 떨어졌어 일단. 왔다 나한테 돌아왔다.
호무새 싫어 꽃무새 좋아 꼰꼰꼰 무효 허허허.
다시 내 시점에서 오른쪽. 아, 형님 시점에서 오른쪽. 붙을 거면 왼쪽으로 붙어야 돼. 어 다시 돌아온다. 다시 돌아왔다. 다시 왼쪽으로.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야 돼. 나 쳐다보고 있어. 기분 나쁘다 야. 어 다시 나한테 딱 붙어 있어요 지금. 오케이 이제 다시 제 쪽 건물 뒤. 다시 저한테 붙었고. 그러니까 제 시점에서 다시 정면, 다시 왼쪽. 계속 누가 오는지 보고 있다 지금.
무새씨, 무새씨 도와줘요. 저 죽을 것 같아요. 무새씨.
제가 말을 어떻게 해요?
내 정면에 계속 있어. 내 시점 오른쪽. 왔다 왔다 왔다. 어, 도망가! 제발 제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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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아! 제발 죽이지 말아줘. 호무새 줄 테니까 나 좀 살려줘. 제발. 호무새 줄 테니까 나 좀 살려줘. 아! 우...
오, 오. 형님, 이 녀석 내 근처에 있어. 발전기 풀어.
흐헤호우 아파트로가 뒤에 쳐들어가자 쿠헤윽 호우우.
형님, 가기 전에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요. 마저 도와줬으면 좋겠어. 형님 지금 개구멍 찾고 있는 거예요? 어, 뼈다구다. 뼈다구 드실? 어, 개꿀맛. 아, 좋구요. 육백 포인트. 무새씨 이 게임 어떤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신감 있어요 지금? 그 저를 저를 살리지 못한 건 일부러인가요? 아니면은 어쩔 수 없었던 건가요? 무새씨? 노코멘트 하지 마십시오. 얘기해 주세요. 뭐요? 오! 오, 눈, 눈 마주쳤다 방금. 응, 봤어. 과연 살아서 나갈 수 있을 것인지.
채팅창에서 개구멍 방송 중이라 안 나온다는데요.
오, 바로 내려온다, 바로 내려온다.
호무새님 개구 아직 안 나온 거 알고 있죠?
낚였죠?
오, 미친, 저 오른쪽에 있어. 아! 우와, 뭐야? 이걸 사네? 형님, 저인들 오세요. 여기 편해요. 아! 왔죠. 하지만 알고 있죠. 냄새가 나죠. 어! 까비. 하지만 또 다시 발, 아니, 뒤까지 넘어가 버리기. 야, 이걸 넘어가네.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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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호호호, 미친. 어, 무빙 개쩔어.
개구는 생존자 수 더하기 일만큼 발전기 터졌을 때 나와요.
이제, 아, 갔습니다.
즉 세 명이니 네 개 터져야 나옴.
이건 급하게 호우했어야 됐다. 이건 호우하지 않아서 걸렸다. 아, 살려달라고 번쩍번쩍 손 들고 있지만 안 되죠. 부조현서, 부조현서. 아, 못 살려요. 친구들 멀리서 전국구 있습니다. 아, 저리 가라고 얘기하고, 얘기하고 있지만 가진 않습니다. 에헤, 멀리서 보고 있기. 에헤, 네 친구들 안 오고 있고요. 도와줘, 도와줘. 아! 드디어 하이라이트까지. 아, 지금 불이, 불이 꽉 깨물고 지금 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팀원들이 뭐하고 있나요? 저 멀리서 전국고 있습니다.
아, 왔어요. 친구 왔어요. 결국에 왔어요.
비제이 욕쟁이님 팬가입합니다.
구하러 왔지만 바로 앞에. 어, 아, 아, 노잼. 개꿀잼. 어, 살인자님 너무 잘해요. 다시 매달아 죽여주세요. 오케이.
비제이 욕쟁이님 팬가입합니다. 호바.
호무새 발 좀 보여줘요 제발 잠깐만 쓰게.
호트셜 호무새는 오늘 방송 현재까지 모인 구백이십사만 원 도네이션 중 구백만 원을 국경 없는 이사회에 기부할 예정이다.
가자, 듀얼 코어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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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먹지 말고. 아니, 이거 돌. 거의 두 시간 정도 방송하신 것 같은데 지금 느낌 어떻습니까?